안녕하세요, 양쿡이에요. 오늘은 참치캔 요리 3가지 가져와 봤어요. 초간단 참치전, 초간단 주먹밥, 밥도둑 참치김치찌개예요. 참치전 먼저 만들어 볼게요. 손 조심히 참치캔을 따고 체에서 기름을 빼줬어요. 참치, 콘 옥수수, 부침가루, 계란 2개, 물 반컵 넣고 섞어줬어요. 프라이팬에 기름을 넉넉히 두르고 한입 크기로 부쳐줍니다. 겉면이 노랗게 익으면 뒤집어 주시면 돼요. 앞뒤 노릇하게 구워주면 완성입니다. 정말 쉽죠? 아이 반찬으로도 맥주 안주로도 너무 좋아요. 다음은 참치 치즈 주먹밥이에요. 밥 2공기에 참기름 듬뿍, 통깨 듬뿍, 소금 3꼬집 넣고 양념이 골고루 배이도록 잘 섞어주세요. 참치캔을 따고 체에 참치기름을 걸러줍니다. 참치, 콘 옥수수는 반만, 마요네즈 3수저 넣고 후추 뿌려 섞어줬어요. 벌써 맛있어 보이죠? 남은 콘 옥수수에 치즈 넣어 섞어줬어요. 그릇이 너무 작아 도중에 그릇을 바꿔줬어요. 주먹밥 만들게요. 밥을 평평하게 펴주세요. 참치마요 넣고 반대편 밥도 평평하게 만들어 뚜껑처럼 덮어줍니다. 안에 속이 빠지지 않게 꾹꾹 눌러가며 단단하게 뭉쳐주세요. 접시에 올려 삼각김밥처럼 손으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꾹꾹 눌러 모양 만들어주면 하나 완성이에요. 두 번째는 치즈 주먹밥이에요. 동일하게 밥을 평평하게 만들고 콘 옥수수 치즈 넣어 반대편도 밥을 평평하게 만들어 뚜껑처럼 덮어주고 단단하게 뭉쳐줬어요. 마찬가지로 접시에 올려 손으로 삼각김밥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꽤 그럴싸하죠? 치즈가 쭉쭉 늘어날 수 있도록 주먹밥을 낮은 불에서 구워줄게요. 만졌을 때 주먹밥 속이 말랑해질 때까지 앞뒤로 구워줍니다. 노릇노릇 완성이에요. 참치김치찌개 만들게요. 김치를 가위로 사정없이 잘라줬어요. 설탕 한 스푼과 참치기름 남김없이 짜서 넣고 김치가 투명해질 때까지 볶아줬어요.
물 2컵 넣고 더 맛있어지라고 치킨 스톡 하나 넣어줬어요. 치킨 스톡이 없다면 간장 또는 다시다 넣어주고 고춧가루 뿌려주시면 됩니다. 5분 정도 끓으면 대파 넣고 두부를 간단하게 잘라 넣어줬어요. 간이 잘 배이게 두부 위로 국물을 뿌려주시고 마지막으로 참치캔 넣어줬어요. 참치가 부서지지 않게 조심히 국물을 끼얹어줍니다. 원하시는 국물 농도까지 끓여주면 완성이에요. 참치전, 참치 넣은 주먹밥, 참치김치찌개까지 완성이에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